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이 차 알솎기까지 끝나고 도단지를 보시는 것처럼 한번 정리를 한 다음에 지금 부직포를 다시 깔고 있습니다. 아, 부직포는 지금 이렇게 깔아 놓으면 수확철 때까지 아, 둘 거고요. 그럼으로써 제초제를 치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아, 농사를 재배할 수 있습니다. 아, 부직포는 보통 아, 이 차 알솎기까지 놔두는 이유는 아, 계속 알솎기 하면 사다리를 대어야 되고 하니까 아, 부직포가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안쪽에는 뭐 벽돌이라든지 돌을 눌러 놓으시면 되고요. 또는 핀을 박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도단지를 한번 싹 이렇게 아, 바로 서 있는 것을 제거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또 지금 태풍이 오기 전에 아, 나중에 또 태풍을 위험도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나무에 아, 끈을 가지 같은 거 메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부직포를 이렇게 깔므로써 아, 아무래도 첫 번째는 잡초 예방이 확실히 됩니다. 아, 자두밭에는 아, 이 미터짜리 부직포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안쪽에는 벽돌을 하고 바깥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핀을 박았습니다. 핀을 박으셔도 되고 벽돌을 하셔도 되고, 아, 그것은 이제 아, 보시고 아, 가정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그 땅이 단단하기 때문에 망치를 도구를 이용해서 핀을 박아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 부직포는 지금 이렇게 깔므로써 대부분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것은 다 가지를 일직선으로 떠 있는 도단지를 제거했는 것입니다. 보시면 이 차 알솎기와 아, 다 제거한 다음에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자두밭을 정리하면 약칠 공간만 가운데 놔놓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그 도단지 제거하고 하면 다음부터는 풀, 어, 풀약칠 필요 없고 풀도 벨 필요도 없이 친환경적으로 재배 가능하고, 또한 이제 아무리 여름 때 많이 더울 때 아, 물 그 흡수, 수분, 아, 스프링클러 다 되어 있지만 그래도 수분 관리하는 데도 많이 유용하기 때문에 저희는 어, 친환경적으로 될 수 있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부직포를 다 설치를 합니다. 아, 땅이 단단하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이렇게 망치로 아, 핀을 박고요. 아, 옆에는 지금 현재 아직 아, 하지 않았, 그 보시는 것처럼 도단지만 다 제거했습니다. 도단지 다 제거하고 아, 부직포를 다시 깔 계획입니다. 아, 요렇게 하시면 아, 이 차 알솎기까지 끝나고 아, 도단지 한번 제거하면 다음부터는 아, 농약만 잘 치면 수분관리, 영양, 그 비료만 잘 주시고 하면 아, 성공적인 농사가 이루어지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도장지 엄청나게 많이 제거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싹 전체적으로 도장지를 제거해 줌으로써 다음에는 농사 짓기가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자두밭에 굵게 하려면 영양분을 도장지 이렇게 일직선 서 있는 것에 뺏기지 않기 위해서 도장지, 도장지를 제거해 주시고요. 지금 아직 손으로 뜯으셔도 충분하니까 도장지 제거해 주시고, 영양제 아, 몇 번 주는 것보다 도장지 제거해 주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아, 부직포 깔아줌으로써 아, 풀과의 전쟁 할 필요 없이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배하시면 친환경적이고, 아, 저희는 또 자두 같은 경우에도 될 수 있으면 아, 직거래로 판매하기 위해서 아, 소비자분들이 최대한 아, 농약 적게 쓰고 제초제 적게 친 아, 농산물, 아, 이렇게 도장지를 제거해 줌으로써 아, 자, 나무의 그 영양분을 열매와 아, 그리고 나무를 키우는데 열매에 아, 영양분이 갑니다. 그래서 도장지를 지금 요 시기에도 제거해 줌으로써 노동력도 절감하고, 또한 나중에 커서 뭐 칠월달 팔월달 하면 갑자기 도장지를 제거하면 일소 현상도 일어납니다. 갑자기 햇빛을 보면 자두가 어, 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사전에 예방함으로써 농약값도 절약되고, 또 햇빛이 많이 봄으로써 자두도 맛도 있고 자두의 또 고품질의 자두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아, 농사를 잘 짓는다는 것은 어떤 그 적재적소에 아, 농약을 잘 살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농사 그, 아, 경영할 때 이렇게 도장지를 제거해 준다든지, 남들은 대부분 놔뒀다가 뭐 칠월 달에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갑자기 제거해 줌으로써 햇빛이 뜨거울 때 어, 일소 현상을 일어나서 자두가 뒤인다든지 어, 그런 걸 또 예방하기 위해서 또 농약을 살포해야 되고, 이런 반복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부모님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쁘지만 그 시기에 딱 제거를 하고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노동력이라든지 농약값도 적게 들고, 그리고 자두가 햇빛을 많이 봐야지만 특히 그 맛이 있습니다. 맛이. 아, 요즘은 과일 같은 경우에는 맛이 없으면 팔기가 아, 힘듭니다. 그래서 최고의 그 자두를 수확하는 것은 어떤 적정 시기에 계속 밭에 와보고 관리해 주는 건데요. 지금 딱 시기가 이제 부직포를 깔고 물 공급, 비가 안 올 때 물 공급과 영양 공급을 원활히 해줌으로써, 또는 도장지를 제거하고 햇빛이 많이 들어옴으로써 어, 과일의 자두의 당도도 높고 어, 그런 딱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시기에 해주시는 것이 최고 중요하고요. 지금 이렇게 한번 싹 시원하게 도장지 제거해 줌으로써 다음번에 또, 아, 또 추가적으로 하기는 하지만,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줌으로써 자두도 지금 탁구공 정도 때 클 때 아, 커가는 시기에 지금 해주면 확실히 자두가 아, 맛도 있고 자두가 크고 좋습니다. 그래서 영양분, 영양제 여러 번 주는 것보다 어떤 시기에 이렇게 제거해 줌으로써 아, 농사 짓는 데 좋고, 나무 또한 그 너무 가지가 쓸데없는 가지가 많으면 나무도 힘듭니다. 그래서 나무에 전체적으로 이 영양 공급을 어, 자두한테 가기 때문에 자두한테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에 또 자두 농사 짓는 거 알려드리고요. 지금은 이제 알솎기 끝났으면 저희 하는 것처럼 아, 부직포 설치하시고요. 아, 아무래도 제초 효과랑 아, 수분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그리고 도단지 제거해 줌으로써, 그리고 아, 처진 가지 메어 줌으로써 아, 자두 농사를 수확 전에 아, 최고 큰 작업 세 가지입니다. 부직포 깔고 도장지 제거해 주고, 아, 처진 가지 저희 아버지처럼 지금 메어주는 작업 해주시면, 또는 공금대 설치해 주시면 원래 농사는 반은 성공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